김성곤 영어 3과 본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unrise, Art Heals, 뭐 삶의 소리, 뭐 예술 치료 뭐 그런 것 같은데 본문의 내용이 뭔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Has. 자, 여기에서 첫 번째 문장에서 만약에 have 쓸래 has 쓸래 라고 물어본다면 너네가 충분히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학생 때부터 배워왔던 표현 있죠. Have you ever been to 뭐 이런 거, 어디 가본 적 있습니까? 이것도 너네가 보여야 되는데 이게 현재 완료거든. Have, 그러니까 have 이게 만약에 주어야. 주어고 이거를 you로 바꾸면은 have you ever 이렇게 딱 보이거든, 현재 완료가. 근데 현재 완료가 이렇게 딱 보이는데 이게 지금 주어가 길어져 버리니까 이게 잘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어를 painting 그림 그리는 거, a movie 영화, or 또는 a novel 소설, 이거를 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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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따로 보는 겁니다. 따로 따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3인칭 단수인 has가 나왔습니다. 알겠죠? 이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가 아니라 or가 and가 아니라 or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주어 세 개가 아니라 이 각각의 하나 하나 하나를 따로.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간다면 Has a painting ever made? Has a movie ever made? Has a novel ever made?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알겠니? 그래서 has가 나온 거야. 알겠죠? 되게 공부를 수학 겉핥기식으로 대충 한다면은 이게 have 쓸래 has 쓸래라고 물어봤을 때 좀 헷갈릴 수도 있겠죠. Ever made you. 너는 ever made. 근데 여기서 made가 만들다가 아니라 시키다라는 사역동사죠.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나오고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고 feel better. 너를 기분을 조금 더 좋게 시킨 적, 뭐 만든 적을 있니? 뭐가? painting이나 movie나 novel, 소설이. 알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죠.
네.
그 다음 taking medicine. 여기까지가 주어인 건 다 아는데 주어가 동명사 주어죠. 그죠? Taking medicine. 약을 복용하는 것은, 그리고 동명사 주어는 무조건 3인칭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근데 조동사니까 그런 거를 신경 쓸 필요는 없겠네요. 약을 taking 복용하는 것은 can 뭐뭐 할 수 있습니다. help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you 너에게 deal with. 얘들아, 여기서도 help가 사역동사인데 사역동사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나온 거라, 2학년 때부터인가? 하여튼 중학생 때부터 나온 거라 너네가 쉽게 보일 수 있는데 고등학교 2학년에 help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이 다음에 목적어 있죠. 이 목적어를 생략을 했을 때 해석이 문제가 되지 않으면, 이해가 잘 되면은 목적어를 생략하기도 합니다. 가 도곡고 2학년에 나와서. 알겠죠? 근데 1학년은 목적어가 친절하게 나와줬죠. 그죠? 그리고 help는 make라는 사역동사와는 다르게 이게 생략 가능하다라는 표시야. 이게 생략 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Help는 make랑은 다르게 요 사이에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죠? Deal with는 다루다입니다. 다루다. 너를 다루는 걸 도와줄 수 있대요. 뭐가? 주어가. 주어가 뭔데? 약을 복용하는 게. 알겠습니까? 너를 다루는 걸 도와줄 수 있대. 너의 뭘 다뤄? 너의 emotion, 감정을 다루는 걸. 알겠니? 너의 감정을 다루는 거를 도와줄 수 있고 and 그리고 relieve, 여기에서 deal이랑 relieve가 병렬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relieve 앞에 can help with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도와줄 수 있대요. 너를 relieve, 안도하게끔. 뭘 안도해? Your worries, 너의 걱정을. 알겠습니까? 걱정을 안도하게끔 도와줄 수도 있대요. 그러나 sometimes, 때때로 예술은 might, 뭐뭐일지도 모릅니다. Actually, 실제로 be. 얘들아, be가 am I, is, was, were로 안 쓰이고 이런 식으로 be로 나오면은 되다, 존재하다. 요 두 가지로 해석을 하려고 하잖아. 웬만하면 해석 다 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죠? 때때로 예술은 might 뭐뭐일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될 수도 있대요. 알겠죠? The cure, 치료제가 될 수도 있대요. 혹은 치료제로 존재할 수도 있대요. 뭐가? 주어가. 주어가 뭔데? 예술이. 알겠습니까? 끝. 알겠죠? 문장이 끝났는데 주어 동사가 나왔죠. 그럼 이 사이에 뭐가 생략됐다라는 거죠. 그죠? 근데 for가 전치사니까 다음에 나올 명사, 즉 목적어가 생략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겠죠. 해석을 해봅시다. You are looking for, looking for는 다 알잖아. 그죠? 뭐를 찾다? 너가 찾고 있는 치료제. 이 다음에 생략된 목적어는 the cure겠죠. 그죠? 너가 찾고 있는 치료제가 될 수도 있대요. 뭐가? 주어가. 주어가 뭔데? 예술이. 알겠습니까? 그 다음 as는 뭐뭐처럼입니다. 너가 will see야, 얘들아. will see. will see야. 보게 될 것처럼. 뭘 봐? 앞으로 나올 내용에서 너네가 알게 될 것처럼. 알겠습니까? 너네가 알게 될 것처럼. The use of color 주어 첫 번째, different perspectives 주어 두 번째, 그 다음에 engaging plot 주어 세 번째입니다. 알겠습니까? 이 첫 번째 주어, 두 번째 주어, 세 번째 주어는 은는이가 알겠습니까? 첫 번째 주어가 뭐냐면 use of color, 그 색깔의 사용. 두 번째, 다른 perspectives는 시각 또는 관점 그런 뜻입니다. 알겠죠? 다른 관점, 다른 시각. and 그리고 이거는 매력적인입니다. 매력적인, 알겠죠? 매력적인 플롯, 줄거리입니다. 매력적인 줄거리는 뭐뭐 할 수 있습니다. have, 가질 수 있습니다. An uplifting, 이게 사기를 증진시키는 거야, 알겠죠? 사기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사기를 증진시키는 effect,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On 어디에? On your mind, 너의 마음에, on your body, 너의 몸에, and 그리고 마지막으로 on your soul, 너의 영혼에도 사기를 증진시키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뭐가? 주어가. 주어가 뭔데? 이거, 이거, 이거. 알겠습니까? 이렇게 세 가지. 알겠죠? 3과 내용은 전반적으로 좀 이제 예술이 주는 치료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 주어 세 가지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겠죠. 그 다음 봅시다.
When you are angry or irritated. 얘들아, 여기에서 질문하는 학생이 있어가지고 내가 알려주는 건데 질문할 수도 있죠. Angry 뜻이 다 알잖아, 그죠? 화난이죠. 화난. 뭘로 끝나? 니은으로 끝나죠. 형용사죠. 얘는 뜻이 뭐냐면 짜증나게 하다입니다. 짜증나게 하다. 그러니까 irritate는 짜증나게 하다, 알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ed가 붙었잖아. 그럼 얘는 짜증나게 하는입니다. 알겠죠? 그럼 얘는 뭐야? 얘의 PP죠. 즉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이기 때문에 즉 분사죠. 즉 분사니까 분사는 형용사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형용사, 형용사 이렇게 같이 온 겁니다. angry or 형용사, 알겠습니까? 이렇게 온 거야. 알겠죠? 그 다음 뭐 엄청 중요한 건 아닌데 물어봐가지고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think 생각합니다. That 이하를 생각합니다. That 이하는 접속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니, 여기까지 보자. 여기까지. 자, when 뭐뭐 할 때고요. 네, 그들이 should 뭐뭐 해야 한대요. Look at 봐야 한대. 뭐를? Calming 되게 차분한 컬러 색깔을 봐야 한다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뭐뭐 할 때. 뭐 할 때? 그들이 are angry 화가 나거나 짜증났을 때. 알겠습니까? Because 왜냐하면 the color 그 칼라, 빨간색 칼라는 excite 자극한대. 뭘 자극하냐면은 the emotion 감정을 자극한다라고 합니다. 빨간 색깔이. 그리고 they 그들은 may 뭐뭐 할지도 모른대요. Think 생각 뭐뭐 일지도 모른대요. 생각할지도 모른대요. That 이하. That 이하가 뭐야? Looking 접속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Looking at it. It 나왔죠. It. 참고로 얘는 that절의 동명사 주어입니다. 알겠죠? 동명사 주어고 그것을 보는 것은 이 주어야. 알겠죠? 근데 그것이 뭐야? 빨간색이죠. 그죠? 빨간색을 보는 것은 will 뭐뭐 할 거야? Make 만들 거야? Them 그들을 사람들을 angrier 더 빡치게 만들 거야. However 그러나 this 이 picture 사진은 이 그림은 이게 뭐 교과서 본문 한번 참고해 보세요. 어떤 교과서 본문에 그림이 나와 있을 겁니다. 알겠죠? 이 그림은 쇼 보여줍니다. That 이하를 보여줍니다. 알겠죠? However 연결사 주의하시고요. That 이하가 뭐야? The opposite side 반대의 경우가 can be true 진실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 자, by looking at the color. 여기에서 by ing가 얘들아 뭐뭐 함으로써입니다. 뭐뭐 함으로써, 알겠죠? Looking 봄으로써야. The color 색깔을 봄으로써야, 알겠죠? 어떤 색깔? 빨간 색깔을 here 여기에서. 여기서 여기에서라는 거는 교과서 본문에 어떤 뭐 그림이 나와 있는 그 그림에서, 알겠죠? 그다음 너는 can 뭐뭐 할 수 있습니다. Release 이런 단어 주의하세요. 알겠죠? Release 방출하다입니다. 방출하다. 알겠죠? 방출하다. 이게 외우기 어려우면은 e라는 단어가 얘들아, e라는 단어가 내가 대학생 때 외운 건데 e라는 단어가 어디 어디 안에서 어디 어디 바깥으로 그런 뜻이 있습니다. 알겠죠? 이런 거 보면 대충 감이 오죠? Exit, 출구, 어디 어디 안에서 어디 어디 바깥으로 그런 뜻이 있어요. 안에서 바깥으로 방출하다. 알겠죠? e가 지금 두 번 들어가, 세 번 들어가죠? 그죠? Release 방출하다. Your 너의 분노를 방출하다. 얘들아, 이거 내가 물어볼게. 너의 분노를 방출하다가 무슨 말이야? 그렇지. 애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화내는 게 아니야, 얘들아. 근데 이거는 이 친구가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너네가 딱 이걸 봤을 때 너는 뭐뭐 할 수 있다? 방출할 수 있다? 너의 분노를 방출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내가 화가 있잖아. 화가 있는데 그걸 방출해서 차분해지는 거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방출하다를. 알겠죠? 화를 방출하다? 화를 낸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알겠죠? 내가 화가 있는데 이걸 방출해서 차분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 this picture. 이 그림은 이제 actually 실제로 helping 현재 진행형이네요. 그죠? 도움을 준대요. 또 help 사역동사 나왔죠. 그죠? You 여기서도 목적어 생략하지 않았고요. 너가 calm down 차분해질 수 있게끔 도움을 준대요. 알겠죠? 너가 차분해질 수 있게끔 실제로 도움을 주고 있대요. 그 다음 또 보면 그 여자는 in the picture 사진 안에 있는 그 여자는 is standing 얘도 현재 진행형이죠. In a vividly 얘는 선명하게입니다. 선명하게. 선명하게 빨간색. 아, 뭐야 이렇게 길어. 여기까지 봅시다. 여기까지 봅시다. 자, 다시 그림 안에 있는 여자는 선명하게 빨간색 방 안에서 is standing 서 있었고요. 알겠습니까? 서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요. 그 여자는 한 번 더 현재 진행형 placing 놓았습니다. 미안. 놓고 있는 중입니다. 뭐를? Fruit 과일을 in 어디에? Bowl 접시 안에. 예, 이런 그림이 있나 봐요. 학교 교과서 본문에. 그 다음 she 그녀는 이거 잠깐만 얘들아 좀 여기서 끊을게요. 여기서부터 다시 갈게요. 여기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서부터 끊고 다시 갈게요. 바로 조금만 기다리세요.